리더가 알아야 할 일곱 가지 키워드 가운데 첫 번째입니다. 비전을 품으라. 한번 가보겠습니다. 페이지 이십사 페이지 보시면 리더십의 핵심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리더십의 핵심은 비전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이다. 비전이 있는가. 어떤 상황에서도 분명하고 강력하게 선포할 수 있는 비전이라야 합니다. 확신도 없이 나팔을 불 수는 없다라고 시어도 헤스버그가 이야기했습니다. 비전을 가지고 있는가. 이십칠 페이지. 리더십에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용기의 어원은 프랑스어 마음이란 뜻에서부터 비롯됐습니다. 용기는 마음에서 나와야 되는 거죠. 리더라면 자신의 비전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 비록 그것이 터무니없는 소리처럼 들릴지라도 비전을 나눠야 된다. 자신의 비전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자 하는 무엇이요? 마음이 있어야 된다. 그 용기, 그 마음이 있어야 되고요. 자신의 비전에 사람들이 동참할 수 있도록 기꺼이 사람들에게 다가갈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뭐예요? 사람들이 동참할 수 있도록 다가갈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아무리 좋은 거여도 혼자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이것들 함께 할 수 있도록 다가갈 마음이 있어야 돼요. 다가갈 마음. 결국 리더의 용기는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다. 궁극적으로 그의 리더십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것이다. 내게 아니라 사람들 것이다. 이게 바로 리더십이라는 거죠. 이십팔 페이지에 한 인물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책의 구성은 내용이 나오고요. 그 정의를 한번 내리고 인물을 소개하고 그 인물에 대한 그 리더십의 키워드들을 소개하고요. 또 한번 정리하고 이런 패턴입니다. 자, 넬슨 만델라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천구백십팔 년 넬슨 만델라가 태어났습니다. 템부족 출신인 아버지는 그에게 롤리랄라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만델라도 가족들처럼 소몰이꾼으로 되어 살아갈 처지였습니다. 그런데 열두 살 때 아버지를 여의자 상황이 안 좋아지는 거죠. 부족의 족장인 데이비드 달린디에보가 그의 후견인이 되었다. 이때 처음, 이때 처음 만델라는 리더십에 뭐했다? 눈을 떴다라는 거예요. 달린디에보 족장은 며칠씩 계속되는 회의를 주재하는 일이 많았는데 그때마다 합의를 잘 이끌어내는 좋은 리더였다. 후견인 달린디에보의 리더십을 가까이에서 생생하게 모아는 것만으로도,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그의 리더십을 가까이에서 생생하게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만델라는 마음에 큰 자극을 받았다.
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리더십에 대한 좋은 인상을 가질 수 있고, 아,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라는 희망을 품을 수 있는 거예요. 가까이에서 생생하게 지켜보는 것. 비전은 보는 것인데요. 너무 중요한 부분 삼십일 페이지. 자, 삼십삼 페이지입니다. 만델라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는 평생 동안 아프리카 사람들을 위한 투쟁에 헌신해 왔습니다. 백인 지배층에 저항했고 흑인 지배층에도 저항했습니다. 나는 늘 가슴 속에 민주자유사회라는 이상을 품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동등한 기회를 갖고 조화롭게 살아가는 사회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내가 삶을 바쳐 이루고 싶은 이상입니다. 이것이 바로 내가 뭐를 바쳐서요? 목숨을 바쳐서, 내 생을 바쳐서, 삶을 바쳐서 이루고 싶은 그 이상, 비전이다라는 것이죠. 어떤 게 만델라의 비전이에요? 모든 사람이 동등한 기회를 갖고 조화롭게 살아가는 세상. 삼십사 페이지. 만델라가 대통령에 당선됐을 때에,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최초의 흑인 대통령이 당선됐을 때에 그의 나이는 네, 일흔다섯 살이었습니다. 칠십오 세였어요. 그는 소년 시절 부족의 장로들을 뭐하고요? 보고, 또 나오네요. 보고 비전을 품었어요. 그리고 일평생을 바쳤습니다. 자, 밑에 줄. 그는 그 일을 해낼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분리해서 화합으로 이끄는 리더가 될 자격을 어떻게 해요? 스스로 얻어낸 것입니다. 네, 저절로 되어진 게 아니라 노력을 했고요. 준비를 했고요. 그렇게 스스로가 얻어낸 것이죠. 자, 삼십칠 페이지. 생명력 있는 리더는 어떤 리더일까요? 훈련을 통해 개인의 역량을 향상시키는 리더입니다. 생명력 있는 리더, 무슨 말이에요? 살아 움직이는, 네, 과거에 정체되어 있는 게 아니라 계속 성장하고 정말 사람들의 주변, 이 세상과 사람들을 잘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생명력 있는 리더는 뭐를 통해? 훈련을 통해서 개인의 역량을 향상시킵니다. 훈련을 통해서. 삼십칠 페이지. 자, 이제 여섯 가지 이제 위치에 따른 어떤 그 관점에 따른 방식들이 나오는데요. 삼십구 페이지 첫 번째, 자신의 무엇을 들여다봐라? 내면, 내 마음속을 들여다보라. 무엇을 느끼는가? 다른 사람에게서 빌려온 것은 비전이 아니다. 비전은 리더 자신의 내면으로부터 우러나와야 된다. 내면으로부터 우러나오는 것이 진짜 비전이다. 열정, 이 패션이야말로 비전 일으킬 수 있다. 자, 두 번째, 뒤를 돌아보라. 뒤를 돌아보라. 무엇을 배웠는가?
리더는 저마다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비전을 세우기 마련이다. 자신의 이 과거를 돌아보면 미래를 향한 비전을 세우는 단초를 찾을 수 있을 것이다. 현재를 기준으로 과거를 잘 돌아보고요. 현재를 잘 살아내고 미래를 그 방향을 준비해 나가는 거죠. 뒤를 돌아보는 것. 세 번째, 주변, 주위를 둘러보는 거예요. 주위를 둘러보라. 사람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모름지기 리더라면 늘 다른 사람들을 모여야 된다 생각해야 된다. 주위에 함께하는 사람들이 없다면 당신은 진짜 리더가 아니다. 혼자서 아무리 멋지고 아무리 화려하고 아무리 좋은 것들 막 해보려고 해도요. 아니에요. 리더는 영향력이거든요. 주변에 사람들이 있어야 됩니다. 사십이 페이지 네 번째, 어디를 바라봐요? 아까 뒤를 돌아봤죠? 주변을 돌아봤죠? 앞을 바라보라. 큰 그림이 보이는가? 미래를 내다보는 겁니다. 리더는 사소한 일에 집착하지 않는다. 작은 일에 너무 집착하지 않아요. 리더는 산 꼭대기에서 전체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이게 리더예요. 그렇기 때문에 리더가 내세우는 목적들을 비전이라고 부릅니다. 다섯 번째, 어디를요? 위를 올려다보라. 예, 하나님이 당신에게 기대한 것이 무엇인가? 어떤 비전이 인생에 가치 있는 것이 되기 위해서는 운명적이라고 여길 만큼 큰 의미가 있어야 됩니다. 즉, 하나님이 당신의 삶 속에서 이루고자 하시는 뭐를 알아야 된다? 목적. 내가 이 땅에 괜히 태어나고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땅에 살아가야 될 이유를 발견하게 되는 그때, 그게 또 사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비전은 목적에 이바지해야 되기 때문이다. 그래서 위를 올려다보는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곁을 살펴보라. 아까 주변을 둘러보는 것과 조금 다른 차원인데요. 곁을 살펴보라. 이용할 수 있는 자산이 있는가. 비전은 커야 한다. 비전이 클수록 필요한 자산도 많은 법이다. 최고의 리더들은 위대한 일을 성취하기 위해 가능한 한 있는 자산을 어떻게 해요? 모두 활용할 줄 안다. 모두 활용할 줄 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보는 거죠. 이게 리더다라고 오늘 존 맥스웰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 오늘 요 챕터 비전을 품으라 해서 바로 요 부분이에요. 삼십칠 페이지. 생명력 있는 리더는 어떤 리더인가? 훈련을 통해서 개인의 역량을 향상시킨다. 네, 처음부터 타고나는 게 아니라 훈련을 통해서 역량을 강화하는 거죠. 이게 바로 살아있는 생명력 있는 리더. 이 리더는 비전을 품어야 된다. 첫 번째, 비전을 품어야 된다. 오늘 이 비전을 품는 하루 되시기를 정말로 응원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멋지게 승리하세요. 화이팅!